퀴즈박스 재밌는 동물 난센스 퀴즈 11문제. 항상 깨진 항아리만 찾아다니는 동물은?
정답, 독수리.
우리나라 동물원에서 가격이 가장 비싼 동물은?
정답, 백조.
코끼리 두 마리가 싸우다가 코가 빠졌다를 네 글자로 줄이면?
정답, 끼리끼리.
우리나라에서 가장 긍정적인 동물은?
정답, 돼지.
소가 웃는 소리를 세 글자로 줄이면?
정답, 오, 하, 하.
항상 꿀을 찾는데도 일생에 꿀 한 번 먹지 못하는 동물은?
정답, 돼지.
세균들 중에서 가장 계급이 높은 세균은?
정답, 대장균.
세계에서 가장 장사를 잘하는 동물은?
정답, 판다.
동물 세계에서 살림을 못하고 돈을 가장 많이 쓰는 동물은?
정답, 사자.
우리나라에 있는 사자들 중에서 가장 착한 사자는?
정답, 자원봉사자.
온갖 벌레들 중에서 달리는 속도가 가장 빠른 벌레는?
정답, 바퀴벌레.